아이고.
아니야.
도영아, 혼자 탈 수 있어. 아빠랑 같이 타야 돼.
가만히 앉아있으세요. 앉아있어요.
아니, 나 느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아니, 불 때문에 그래. 불, 불. 아니, 저거.
그게 뭐야? 얼음, 얼음이야?
응.
엄청 크다.
엄청 큰, 엄청 큰 차야. 지우, 지우야, 지우 앉으면 형 이렇게 끌어.
소영이는?
신기한 차 빼고 다 타볼 수 있어.
타는 게 좋아? 철도박물관 가는 게 좋아?
거기서 거기서 기차 보는 게 좋아.
눈썰매보다 철도박물관이 더 좋아? 왜?
아빠도 기차 보고 싶다.
어, 다시 눈슬로프랑 꼬마기차 운영하니까 옆에서 줄 서 계시면은 두 시에.
이리 와봐. 목소리가 저기서.
조금만 주고 그냥 바로 방송.
나 저거 하고 싶다. 자동차. 저거 자동차 하고 싶다.
저거 자동차 아니야.
그러면?
기찻길이잖아.
저길인데 나 저거 처음 해봐.
어두워지면서 저녁이 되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날이 어두워지면은 도시에도 불이 하나 둘씩 켜지게 되겠죠.
남산 봐봐, 남산.
점점 점점 더 짙은 어둠이 내려서
전망대, 전망대.
깜깜한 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깜깜한 밤이 되면 우리 도시의 불들도 하나 둘씩 꺼지면서 잠이 들게 되겠고, 우리 관람객 여러분들도 이제 잠자리에 들어가야 될 시간이에요. 자, 이렇게 모두가 깊은 잠이 든 깜깜한 시간, 오후 아주 오래된 시간에 우리 철도에서
이게 전 증기기관차야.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어요?
네.
아.
도장 찍어야지, 도영아. 지금 뭐 찍은 거지, 도영아?
증기기관차.
이카.
이카.
왜 거꾸, 거꾸로 찍어서 거기 아닌데?
짜잔!
이야, 대통령들이 타는 기차래, 도영아.
풍량이야.
음. 대...
이걸 돌려서 김통을
오래돼서 떼기하면 부러질 수도 있어.
여기 템포에 이걸 움직여, 여기 파이프 같은 거를 움직여가지고 이걸 돌려서 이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얘가 봐봐요. 얘가 이렇게 긴 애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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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은 얘가 이렇게
와, 승재야, 바퀴 봐. 바퀴 엄청 커. 됐다 커, 바퀴.
벌 들어오지 말라고.
헐?
네.
헐?
네.
이 나사 있는 건, 아, 나사가 두 개 있는 거는 뭐냐면.